꿈꾸는 아이로 만들어주시고 꿈꾸는 아이로 자라게 하시니 주의 꿈을 펼치는 믿음의 아이로 날마다 날마다 난 살아가리라.
밝은꿈터 어린이 여러분, 예배를 통해 세상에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따라 성실한 예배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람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예수님 따라가면 신나고 참 즐거워. 때론 상처받은 마음 어려움 있지만 우리의 강한 믿음 흔들리지 않아요. 믿음대로 된다 하신 말씀 믿기 때문이죠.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우리는 믿음의 세대 주의 영광 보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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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마다 사단이 던지는 생각 십자가에 못 박으며 나의 능력 되신 예수님을 기억하죠. 믿음으로 구하는 모든 것 응답하시는 예수님, 그 앞에 무릎 꿇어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믿음의 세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행복한 주일을 맞아 주님을 만나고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시간을 들여 예배 자리에 나아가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지치지 않게 하시고 아픔이 없는 주님의 도우심이 우리 밝은꿈터 친구들의 가정 가운데 가득하게 해주세요. 6월에는 성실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성실하게 나아가고 말씀 듣고 배우는 일에도 성실한 밝은꿈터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배 가운데 계속해서 우리와 함께 해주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말씀 제목은 성실하게 참여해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서 함께 큰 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10장 24절에서 25절 말씀. 아멘. 사랑하는 밝은꿈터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여러분, 오늘은 토끼와 거북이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하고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아마 이 동화책을 한 번쯤은 우리 친구들이 읽어보았을 거예요. 여러분은 토끼처럼 살아가고 있나요? 아니면 거북이처럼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도 성실하게 걸어가고 있는지 목사님이 궁금하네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실함을 원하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매일매일 성실하게 하나님께 반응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래요. 지난주일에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성실이라는 주제를 시작하며 성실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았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과 우리의 관계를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성품, 성실에 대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성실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라고 우리는 지난주일에 말씀을 들었지요. 하나님은 성실하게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품, 성실을 본받아야 된다고 지난주일에도 우리는 말씀을 듣고 결단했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성실을 본받아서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나요? 성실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성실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서 매일매일 때를 따라 언제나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성실은 이 땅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유지해야 할 너무나 중요한 덕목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성실하게 살아간다라는 것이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님께 성실하게 반응한다라는 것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그것을 오늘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려고 해요. 바로 성실하게 주님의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이 성실하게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는 여러 가지 이유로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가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것을 방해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개인 혼자의 노력만으로는 우리의 신앙이 유지되고 성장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함께 모여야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개인이 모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공동체 안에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교제하며 봉사하며 함께 생활할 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자랄 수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진실한 마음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야 된다고 히브리서에서는 오늘도 말씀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너희들 진실한 마음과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와라, 이렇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사랑하는 밝은꿈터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 무엇인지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달아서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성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그런 밝은꿈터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교회 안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 아니라 교회 밖으로 흩어지고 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에 가는 사람들을 교회에 가지 못하도록 말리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또 어떤 성도들은 교회에 가지 못하고 집안에서 두려워하면서 떨고 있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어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요? 성도들 중에 어떤 이들은 자신의 삶을 더 중요하게 여기거나 또 신앙으로 인해서 박해를 두려워하는 그런 이유로 교회의 모임에 나가는 것을 멈추고 두려워한 것이에요.
자네 그 소식 들었어? 아, 무슨 소식? 요즘 로마 병사들이 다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간다고 하네. 아유, 나도 들었어요. 우리 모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럴 때는 우리가 교회 가면 안 되고 모이는 것을 좀 조심하고 우리는 당분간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매를 맞고 옥에 갇히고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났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한 박해가 아주 심해진 것이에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죽임을 당하기도 했지요. 그런데 박해가 더욱 심해지자 굳게 믿음을 지키던 그리스도인들이 흔들리기 시작한 것이에요. 당연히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일을 성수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이렇게 박해가 심해지니까 사람들이 점점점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을 했어요. 당분간 조심해야 해요. 우리 몸을 좀 사립시다. 교회 가지 말아야 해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우리가 몸을 사려야지 교회 가면 절대 안 돼요. 사람들이 이렇게 흩어지기 시작을 했어요. 오늘은 집에 있어야 돼. 교회 가면 안 돼. 아니야, 그래도 교회 가야지. 그러는 사람들조차도 말리고 교회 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서로 붙잡고 교회 가는 것을 방해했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향한 박해가 심해지자 서로 두려워하고 교회에 모이는 것을 주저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기도 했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두려워하면서 집안에 갇혀서 벌벌 떨면서 믿음을 지키지 못했어요. 하지만 박해가 심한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도 믿음을 굳게 지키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도 교회 성도들이 모이기 시작했어요. 로마 병사들이 잡아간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께 모여서 성도들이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런 박해가 두렵지 않았어요. 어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굳게 지키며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그런 소식을 들은 성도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어려운 상황 속에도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저도 그랬어요. 로마 병사들의 박해가 심해졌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그 소식을 듣고 많이 불안했는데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안심이 되고 저는 힘이 났어요. 이렇게 성도들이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며 은혜를 나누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교회에 모여서 예배 드리기 위해 함께 모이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쁨을 나누고 서로서로 믿음 안에서 교제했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모이기를 힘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서로 믿음을 굳게 지키면서 서로의 신앙을 더욱더 믿음을 견고하게 했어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어려움 가운데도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주시는 커다란 은혜를, 풍성한 은혜를 그 어느 때보다도 더 깊이 누릴 수 있었어요. 모임을 주저하는 사람들을 따르지 않고 함께 모이기를 서로 권했어요. 오히려 믿음으로 서로를 든든히 세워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이기를 힘쓰는 자들은 박해 가운데도 어려움 가운데도 믿음이 자랄 수 있었어요. 오히려 믿음으로 서로를 든든히 세워갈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서로 믿음으로 의지하고 서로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할 때 그들은 더욱더 믿음 안에서 단단해질 수 있었던 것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우리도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성실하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해요. 예배와 모임에 우리가 성실하게 참여하도록 서로를 격려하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오늘 히브리서 말씀 바로 앞절에 있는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니 우리가 고백한 소망을 굳게 붙듭시다. 어떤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교회의 모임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그날이 다가오는 것을 볼수록 함께 만나며 서로를 격려해야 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고백한 소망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고 이 땅에 다시 재림의 예수님으로 오신다는 그 고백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고백한 소망을 굳게 붙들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모이기를 폐하는, 모임을 방해하는 그런 사람들을 따르지 말고 예수님이 이 땅에 다 오시는 그날이 가까울수록 함께 만나며 서로 격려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날은 바로 이 땅에 다시 예수님 오시는 재림의 날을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만남을 서로서로 함께하며 서로 교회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신앙 안에서 격려하고 교제해야 해요.
교회 모임과 예배에 참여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모이기를 중단하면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리고 자신의 그 신앙 공동체와 분리시켜서 결국에는 우리가 믿음을 잃어버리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히브리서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해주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모이는 것을 방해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요즘은 코로나 바이러스, 아니면 여행, 아니면 우리 친구들의 게으름, 우리가 모이기를 방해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우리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께 구하며 하나님, 내가 교회 모임에 방해하는 것을 제거해 주세요. 더욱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모이기를 힘쓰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은 나태해질 수밖에 없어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우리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날을 기다리면서 교회의 모임과 예배에 참여하며 우리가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습관적으로 예배하며 우리의 믿음을 지켜가야 돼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성실한 모습이에요. 규칙적으로 모여서 서로를 격려하고 믿음의 고백을 나눌 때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견고해지며 복음 안에서 복음에 헌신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밝은꿈터 친구들, 주일 성수를 성실하게 지키고 있나요? 여러분들의 경건 생활을 성실하게 지켜가고 있나요? 하나님은 성실한 주일 성수, 성실한 경건 훈련을 우리에게 원하고 계세요. 이 성실한 주일 성수, 성실한 경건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꾸준히 훈련하고 믿음이 자랄 수 있는 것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자녀로서 갖추어야 할 기본적인 훈련을 꾸준히 하는 일이 성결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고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칭찬받는 그런 길이기도 하지요. 성실하심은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우리는 계속해서 말씀을 듣고 배웠어요. 성실하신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성실하게 살아가야 해요. 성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본받아서 모이기를 힘쓰며 성실하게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밝은꿈터 친구들, 선생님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모이기를 성실하게 힘쓰며 예배와 경건한 그런 모임에 성실하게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이 사진은 목사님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작년에 예배가 몇 주 중단되었을 때 중단되었다가 다시 방역 지침이 풀려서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예배당 밖에서 안의 모습을 목사님이 찍은 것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런 고백을 서로 나눈 것처럼 목사님이 이 밖에서 예배당의 모습을 찬양 소리를 들으면서 사진을 찍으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고 목사님도 너무너무 기쁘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가득가득했어요. 사랑하는 밝은꿈터 친구들, 우리가 아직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주일을 성수하고 경건의 훈련을 하여서 어떤 상황에서도 함께 모여 예배드리며 하나님 앞에 성실하게 반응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친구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성실한 우리의 모습을 기뻐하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가 더 풍성히 가득히 넘쳐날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점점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어요. 우리 모두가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파송의 다짐을 힘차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믿고 교회 공동체와 예배에 성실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예배자의 삶의 자리로 보냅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따라 성실한 삶을 실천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성실한 삶을 실천하겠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두 손을 모으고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박해 가운데도 어려움 가운데도 모이는 것을 포기하지 않고 주의 전에 모이기를 힘쓰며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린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어요. 예배를 방해하는 많은 유혹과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약속을 기억하며 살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주님의 전에 모이기를 주저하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의 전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모이기를 주저하는 사람들을 따라하지 않고 날마다 하나님의 전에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고 주일을 거룩히 지키며 또 경건의 훈련을 날마다 거룩히 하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예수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주님의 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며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성실하신 하나님을 본받아서 모이기를 힘쓰며 성실한 삶을 살며 우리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정성껏 하나님 앞에 주일 예물과 감사 예물, 11조 예물을 구별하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믿음의 고백을 담아 하나님께 드린 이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이 예물이 아름답고 귀하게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물 쓰이는 곳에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이 드러나게 해주시고 드려진 손길마다 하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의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공급해 주시는 은혜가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몸이 아픈 우리 부모님이 있고 또 마음이 아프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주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셔서 깨끗이 나음받는 역사 일어나게 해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다가 하나님을 예배하다가 하나님께 기도하며 찬양하다가 병이 나음받는 거룩한 역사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의 삶 가운데 성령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는 은혜의 한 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인도하심이 성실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날마다 모이기를 힘쓰며 성실한 삶을 살아가기로 다짐하며 가정과 일터와 학교와 세상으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밝은꿈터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